오늘은 원숭이 타워를 할게요.
오늘은 원
이걸 할게요.
이미 한 이거 한지 오백 년이 넘어가지고 해볼게요.
조립해볼게요.
저도 완성했고
아이고, 야, 수면 여기
조립을 완성했고,
꽉 끼워. 이제 위에만 꽂는 거고 그게 아니고 이렇게 해요.
근데 이게 대머리 버전은 대머리 버전은 어, 뭔 줄 알아요? 더 재미있는 모드가 있어요.
일단
바로 대머리 모드! 그래서 안 할까요? 오, 대머리.
있잖아요. 저희 엄, 엄마가 엄마가 하고 싶은데 엄마한테 해, 해주라고 했는데 응, 하고 싶은데 엄마한테 물어볼게요. 이따가 물어볼게요. 일단 조립 먼저 시작하자, 수민.
엄마 광자면.
네.
광자면.
카메라 기자님 와서 해주세요.
카메라맨 뭐 하세요?
예, 찍고 있습니다.
어, 엄마한테 좀 물어봐도 돼요?
아니, 카메라맨도 찍어요.
엄마는 안 나오게.
아, 엄마 제발.
아, 찍지 마.
아, 왜?
어떻게.
예, 그러면 안 돼.
카메라맨, 카메라맨, 카메라맨. 엄마가 잠깐 보여주세요.
엄마 하지 마.
아, 안 된대. 아니요.
앉아서 이제 시작하세요.
아, 네, 카메라맨.
네. 네, 이것 봐봐요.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면 채무 시청도 많이 해줄게요.
네, 저희가 당첨된
마, 많이 안 하면 다시는 안 해줍니다.
네.
네.
막대기도 파괴할 거고요. 아이,
아, 얼른 찍어. 뭐해.
다들 멍청해요. 구독과 좋아요 오늘 안에 네, 참가자들 다 다섯 개씩 안 해주면, 구독과 좋아요 그렇게 다섯 개씩 안 해주면
얼굴 안 나와, 거기 있으면. 앉아서 해, 앉아서.
어, 왜 이렇게 안 되지?
이 막대기를 촬영역에 뿌려세요 하고 무릎을 굴 거예요.
알았으니까 앉아서 빨리 하라고. 아빠 얼른 쉬고 싶어.
형아, 여기 막아놓지 마. 이렇게 놔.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놔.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형아, 밑에 많이 쳐. 밑에다가 많이 쳐놔. 밑에다 많이 쳐.
아직 멀었냐?
아니, 이게 오래 걸리잖아, 엄마. 아, 카메라맨.
형아, 그만해!
그냥 아빠라고 해.
아야!
막힌다고! 엉덩이, 엉덩이니까?
막히면 엉덩이는 야, 지금 하지 마.
싸우는 거 찍는 거야?
여기 좀 막아놓지 말라고. 막아놔, 막혔잖아.
수빈아, 기본이야. 카메라 등지지 않는 건.
원래 이런 거야, 이 게임이.
어, 진짜 뭔 소리야. 막 위에 막 막아놓으면 원숭이 못 내려가서 한정 채워지는데 형아 걸리면 어떡할 거야. 형 꼴등해.
아무튼 야, 가위가위보 정할 거야. 아무튼
내가 일 등 할 거야.
안 돼. 아무튼 가위가위보로 정할 거야.
아니! 벌이야!
야, 형한테 감히
벌인데 규칙이야 이게.
오빠네 갔다 올게.
벌. 어?
형아 버린 거 없나?
아, 형아가 먼저 한다 자꾸 그럼.
막혀있잖아. 엉뚱이 못 나가.
아니, 이 게임 원래 이래.
안 할 거야. 다음부터는 형한테 위에 막 형한테 다음부터 막대기 꽂지 말라고 할 거야. 막대기 꽂지 다음부터.
야, 이 게임이 원래 이런 거라고.
이렇게 하면 막대기만 낭비하고 멍충이도 안 돼. 거의 다. 응, 응, 응. 에,
어? 없죠? 맛있다. 엥? 아니야. 응, 아니야. 이쪽에 있잖아. 들어가. 야, 안 되지. 구멍 없다, 야, 씨. 야, 여기 있잖아. 구멍 하나 있잖아. 구멍 또 없어? 구멍 왜 있지?
응.
빈 구멍 없냐?
없는데.
아무 데나 넣어야겠다, 이거. 쪽. 그럼 도이.
킹 둘. 쪽빨 꽂아.
말대.
뿅. 형아, 멍충이, 멍충이에 뿌리면, 네, 막히면 진짜 형, 저 형아 책임이에요. 알겠어요?
야.
네.
야, 형한테 감히 몇 명이라고.
자매만 알겠어요?
네.
너 혼난다, 자꾸 그럼.
혼나면 형한테 아, 형아 아빠한테 다 할 거예요. 혼나는 건 어른들이 하는 거지 형아가 하는 게 아니야.
형한테 까부지 마.
까불? 형아 지금 나쁜 말 썼다. 이따 아빠한테 혼나.
아, 진짜.
아, 얼른 좀 해. 뭘 그렇게 미적미적거려.
아니, 늘 자리가 없잖아요.
그냥 아무 데나 꽂아!
카메라에지.
다 꽂았으면은 뭐 남는 거는 따로 빼놓고 하든지 그러면.
아무튼 아무데나 안 꽂으면 돼요.
뚫릴 준비 됐답니다.
네.
막혔는데요?
들어가라.
차요, 막!
들어봐. 들어봐.
잠깐만요, 이거 원숭이 타워에 데모를 빼야겠다, 이거.
이렇게 빼야지.
이거 한 개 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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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꽂혀,
아, 하지마. 차라리 이렇게 꽂혀. 한, 아예 빼시는데?
껴버리네.
너, 너. 야, 막혔잖아.
아, 근데 완전 원숭이, 원숭이 지역인데, 원숭이 지역?
줘봐. 들어가. 하나씩 뺄 때 뭐 빼지 뭐.
에이, 떨어질 때 걸릴 거라. 안 움직인다, 가위가위. 안 움직인다, 가위가위보.
가위보, 가위가요.
아이고.
이에만 뽑는 거. 많은 사람 이기는 거야?
어? 위에 뽑았더니 안 터진데?
아, 대박. 오, 오, 하나. 그거.
일 점 얻었고.
하얀색 다 빠지겠죠? 카메라에서.
형아, 엉둥이 많.
야, 자꾸 일어나갖고 돌아다니지 마. 카메라에서 안 보이잖아.
형아, 엉둥이 많이 가진 사람 이기는 거야?
혁이 앉아 빨리.
해, 해. 너 먼저 해.
아니, 나 아닌데?
아, 아니, 아, 아, 형을 먼저. 아, 맞다. 아니, 빼.
예,
젓가락질? 오!
삼 점!
아니야, 빵. 아직, 아직 카, 원숭이 더 많은 사람이 이겼잖아.
응. 이게 이기잖아, 엉덩이 더 많은 사람이.
원숭이 저 많이 있는 사람이 진 거잖아. 오! 식량 감수였다. 식량 감수였다, 야.
없는 것만 보일까, 이제.
혁이 좀 더 앞으로 나가. 카메라에서 안 보인다.
네. 오, 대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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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다가 네가 지겠는 거 아니야?
형아 지금.
아, 안 돼.
아, 네 마리! 나 혼자 한 마리 남았네.
오, 살았다. 형아도 없는 거 같다.
어, 있는데? 응?
오, 아쭈, 그런 것 같아.
빼줘라! 빼라! 빼줘라!
아무렇게나 해.
어! 이 자기를 주머니!
내려보라.
빼줘니! 떨어져라!
어, 안 되겠다.
예! 떨어져라! 예!
떨어져라!
난 없는 거 뽑기!
나도 그럼?
없는 거 뽑기!
안 되겠다.
떨어져라! 아! 분신도이다! 아, 아.
어, 없는 거야. 마지막에 개인데? 오, 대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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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어?
없어, 이제!
에이.
받침대를. 어. 안 돼.
네! 뽑아. 넌 뽑았다.
일곱 개야.
어, 받침대가 있었네.
안 돼. 응, 아니야.
아, 아, 여섯 마리야. 형아는?
일곱 마리.
와, 동.
잠깐. 세, 일곱 마리. 어, 여섯 마리인데? 와도? 위험한데, 지금?
예.
아. 그냥. 아! 이거 위험한데요?
맞아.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야. 너 완전 떨어졌다, 야. 아니야. 그거 해도 소용없어. 그냥 안 할게.
그래도 세 마리보다 나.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잠깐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열 개가!
형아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혁아, 자꾸 움직이면은 카메라에서 안 보여. 앉아있어, 앉아있어.
아, 이거 불안해지는데? 오, 대박. 세 개밖에 없어, 지금! 그래도 한 개다.
십, 십일, 십이, 십일, 열두 개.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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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십이, 십삼. 너 맞는 거밖에 못 보네.
야! 바지!
이게 더 조금 져.
와!
야! 그럼 너 져. 아니야. 그게 더 많아. 어?
그만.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 아, 이제 정리할게.
이제 베이블라스트 하자.
자, 끝.
이제 정리할게.
아, 인사해, 인사. 일단 일단 한 편 끝났잖아.
아야, 아직 한 번만.
한 편 인사.
아, 한, 한 번만.
바이바이. 이거
한 번만 더.
아, 시간 너무 길면은 유튜브에 못 올려.
끝났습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끝난다.
아, 제발.
아, 뭐 제발이야.
이제.